그러면 저는 몇 번 정도 시술을 받아야 적당한가요?
저희 SMP 기법의 단점이 있어요. 근데 저희 SMP 기법은요, 시술 방법상 그리고 부작용 예방을 위해서 1회로 끝난 시술이 아닙니다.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개인마다 조금 다르지만 한 4회 정도 예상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일단은 고객님 모발 굵기에 맞춰서 도트를 동일하게 시술하려면 시술 깊이를 낮게 할 수밖에 없고 또 색소를 적게 넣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시술 깊이를 깊게 색소를 많이 넣게 되잖아요. 빨리 끝내려고. 그러면 모발 굵기보다 도트가 크게 찍히면 이질감이 날 거고요. 또 두피 특성상 이런 퍼짐이 발생했을 때 파란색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거를 예방하려면 시술 깊이를 낮게 색소를 적게, 그렇게 시술을 하다 보니까 단점이 1회로 색을 또 진하게 표현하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수가 좀 2차, 3차, 4차. 근데 이것도 개인마다 다른 게 고객님께서 색소를 잘 먹는다, 그러니까 잘 남아있는다 라고 하면 2, 3회 끝날 때도 있어요. 근데 색소가 잘 안 남는 경우다, 타격률이 좀 높다 라고 하면 시술이 6, 7회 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딱 보고 제가 궁예처럼 2, 3회 끝낼 거야 이렇게 하지 못하고요.
누구인가?
오늘 시술한 다음에 일주일 뒤에 어떻게 남아있는지 정도를 보고요, 제가 어림잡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회차에 상관없이 완성될 때까지, 그리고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때까지 100% 책임제로 시술을 드리고 있고요. 9시간 걸리고 왕복 그 비용에 아깝지 않게 제가 이 높은 시술력으로 높은 퀄리티로 진짜 새 삶을 제가 한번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